똥장. 지난주에 싱크로컵 해봤는데 은장은 못 땄지만 160등 해또르. 완전 세세한 계획까지는 못 세우고 그래도 하는 거는 열심히 했는데 내가 그렇게 못하진 않아. 내가 한 번씩 이상한 구축 보여주는 것 같아도 어느 정도는 센 구축을 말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약팔이를 안 한다. 보면은 은장 찍은 센추도 아스카톨 같은 거 쓰잖아. 쓸만해. 기간테크 파이터는 약팔이 맞는 것 같아? 아니야. 오히려 이거 두 개가 약팔이지. 증지 덱사 플랜에 좋다? 내 후공에 뚫었는데 증지를 맞았어. 그럼 상대가 되게 와라시 있는 거 아닌 이상 이거 부활을 멈출 수가 없거든. 자신 또는 상대 전사족을 선택하고 소환하는데 얘가 자기 자신을 살릴 수가 있어. 근데 이게 턴제가 없어. 그래서 데미지 스텝이라서 비스테드 같은 거 안 맞아. 비스테드나 크로우 안 맞는단 말이야. 그래서 증지 맞고 그냥 영원히 박아. 물론 각은 잘 안 나와. 이게 좋아서 넣은 게 아니고 그냥 자리 남아서 넣은 거야. <laughs> 그냥 넣을 게 없어서 넣은 거야 그냥. 예, 싱크로만 써야 되니까 자리가 남더라고. 남는 자리에 넣는 것 치고는 유의미하다. 딱 그 정도야. 이걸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야 내가. 지금 처음에는 레드 데모 하려고 했는데 센추가 필드 마법을 무조건 써야 되니까 수인을 공격권으로 쓰고 싶었거든. 지박수인 스위퍼를. 근데 개코나. 현실은 크리스트론 밭이 돼버렸어. 크리스트론은 필드를 안 쓴단 말이야. 그래서 제거 계열을 맞든 무효계를 맞든 그냥 싱크로 하지도 못하고 그냥 저털려. 2일차 때부터는 답이 없더라. 그래서 덱을 바꿔가면서 해봤는데 백룡이 제일 괜찮더라고. 했을 때 제일 편하더라고. 1링크 없어서 불편하긴 한데 그 정도 불편한 거 정도는 다른 덱들도 다 있어가지고 크리스트론도 그렇고 1링크 못 써가지고 통안에 스모거 1소 덱 특소 발동 이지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. 생각보다. 청광은 아니지만 반규가 꽤 세다. 그래서 리플이나 내 방송하는 거 봤으면 알 텐데 이 강모체 이런 거 존나 쓸데없어 보이잖아. 솔직히 약간 천배롱이 상대가 아니면은 그다지 쓸모가 없어 보이잖아. 이거 생각보다 세다. 기도 페코스트로 써도 부담 없고 이게 진정한 빛이 이 깔리는 순간 내가 폭탄을 끌어안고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상대가 클러스터 같은 걸로 존나 찍어. 진짜 존나 찍어. 그런 거 파괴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도 좋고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거 되게 둥글게 막혀. 내가 이런 게 약팔이가 아니다. 실제로 이거 한 번도 안 뺐어. 물론 다른 카드가 더 세니까 요거는 뺀다. 그래도 돼. 근데 생각보다 이거 때문에 이기는 경우도 은근히 있어. 진짜 가끔 있는 게 아니라 꽤 많아. 자, 특히 크리스토론이 많아서 오히려 쓸만해. 클러스터 때문에 진정한 빛 진짜 준내 터져 나간단 말이야. 이거 케어하는 게 제트롱이랑 강모체야. 강모체랑 제트롱 아니더라도 얘가 프리 체인이라 가지고 플레이 가지고 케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할만했어. 정령용도 되긴 하죠. 상대 체인 걸면 못해. 근데 그 상대가 다 알아. 모를 거라 생각하는 거는 안 돼. 애초에.
애초에 티어 게임을 하잖아? 그런 거 모를 거라 생각하면 안 돼, 상대가. 그리고 그 안다는 걸 나도 알아. 상대가 체인 거냐 마냐, 부수냐 마냐, 그때그때 대응하는데 숙련도가 달려있다. 이거 파괴된다고 세상이 무너질 정도는 아니야. 영영도 있고 유언 효과 같은 걸로 데미지를 좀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니까 나쁘지 않다. 성맥 같은 거 있으면 복구력도 충분하기 때문에 오히려 트리스탈로스 1소를 끊을 수 있는 반규가 존나 셌다. 얘는 뭐 당연히 메인 기믹 없이 원석만 잡혔을 때 정령용을 갈 수 있게 넣은 거고, 원석으로 메인 기믹 접속이 안 되는 게 존나 불편하더라. 네오카이저 시호스 내가지고 메인 기믹 접속을 하는데 안 되니까 존나 불편하더라. 보니까 해황이랑 크리스트론, 센츄리온, 천배룡, 만나는 상대는 그 정도가 대부분이었어. 그 외에는 가끔 육무? 가끔 레드데몬? 일단 나처럼 백룡 하는 놈을 만나본 적이 없어. 백룡 한 번도 미러전을 만나본 적이. 그래서 싱크로컵 후기는 이 정도 하고.